일로 죽어?
장난감 줘봐.
알았어. 어디로 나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난 나갈 건데.
어디로 나갈 거야? 야, 이제 하진이는 그 친구가 있어서 아, 문제 없겠는데? 마음껏 돌아다녀도 돼. 빠질 일이 없어. 아! 있었어? 네.
와, 대포총이다, 대포총.
뿌려버려. 아, 어, 뭐야, 이거는.
안 돼! 정강이 너까지. 안 돼. 도망가자. 도망가자. 누워봐. 누워봐. 아니, 너 잡고 있어. 누워봐봐. 힘 빼고, 힘 빼고. 힘을 빼는 게 중요해. 이게, 어, 이거 뭐가, 이게 앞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앞으로 해볼까? 앞으로. 앞으로 해봐. 앞으로 힘. 어, 물을 흘려보내서 배를. 아, 이렇게 돌려서 보내는 거네. 하지마, 그 아빠가 한번 돌려볼까?
아빠가 이거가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 쭉 해서. 준혁아, 봐봐. 아빠처럼 이렇게 해봐, 이거 이렇게. 쭉 해봐, 이렇게. 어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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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이제 쏘면 돼. 꾹 누르면 다 쏴요.
이렇게 몇 번 누르면.
윤호야, 배 안 고파?
어?
어? 윤호야, 배 안 고파?
어, 알, 알려줘, 유한이가.
안 배고파?
얼굴을 누르면 되는 거야?
아, 예. 이기기구나. 나는 미워.
에이, 야야야야야야야.
배야 돼. 배. 여기다가 배를 올리고.
아니, 상처를 건드리더니 다시 상어로 변신.
대포 여기 있네. 아, 이거 한대, 오빠.
아, 이거 할 거야?
오빠, 하길 잘했다.
다시 로봇으로 변신! 하진이가 가서 공격해, 이제. 하진이 더 강력해졌어.
하진아, 하진아, 거기 가는 거 아니야. 여기서 가져가야 돼.
이거 콧물 냈던 걸 물 빠져서 그 콧물 낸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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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뜨거워.
뜨거워? 후 불어서 먹어.
이거 다 두 컵, 두 컵만 그것만 해서 먹고 싶다.
어, 어, 응, 응, 그래.
컵으로 이렇게 넣어서 먹었는데?
응, 어, 그래. 그렇게 먹어도 돼.
아니, 이 정도.
음,
아, 엄마, 이렇게 하면 트름 빨리 식히지 않아?
음, 음,
어? 햄 들어간 거 아니야?
음.
햄 냄새 나는데?
햄, 햄 냄새나?
응. 근데 내가 아까 했던 게 언, 언제 식어?
응, 응, 응.
언제 식어, 엄마?
식을 것 같, 식을, 엄마가 불어줄게.
아니, 지금 보지 마.
알겠어.
이따, 이따 풀래. 이,
알겠어. 그럼 니 이따 펴.
이렇게 해서 식혀.
응, 그래.
언제 식어?
후 불어야지 식, 식, 식히지. 마르지?
아니, 왜 핑크색이야? 야,
어, 그러네. 물병이 핑크색이다.
이게 안쪽이 핑크네.
음, 음, 음.
벗고, 벗고 먹고 싶은데.
아니야. 어차피 무, 너 물에 또 들어갈 거라서 벗으면 안 돼.
근데 물에 나 안 들어가고 싶은데 또 뒤집힐까봐 안 들어갈래.
응. 음. 튜브 안 타면 되지.
음,
엄마랑 같이 들어가자, 그러면. 알겠지?
어.
응.
그래도 들어가고 싶지 않아? 물에 빠져도? 재밌잖아, 물놀이.
아니, 안 재밌어.
안 재밌어?
어. 엄마, 근데 추웠어.
음, 추웠어?
추웠어. 어? 좀 따뜻하지 않아?
아, 뜨거워! 엄청 따뜻하다.
따뜻하지 않아? 음.
<laughs>
음, 맛있어.
재밌지?
내가 안 재밌어. 근데 나, 나비 어디 갔지?
나비, 나비 다시 밖에 나갔나 봐, 윤호야.
근데 우리가 열어서 열어.
음, 음. 아, 배고팠지? 아니야, 윤호야, 거기 타올 있는 데만 앉아. 알겠지? 젖으니까.
이쪽 앉아서 밥 먹을래.
그래, 먹어. 맛있어? 엄마도 먹어봐야겠다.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이거 버섯 리조또야, 버섯 리조또.
아니, 이거 지금 뭐 하고 나오는 거고? 나무 뭐야?
음. 버섯, 버섯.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씹히는 거?
이거 모르는 거, 노란 거.
노란 거?
아니, 엄마 손에 묻은 거.
파, 파.
아니, 이거 뭐 반짝.
아, 이거 숟가락이 이 색깔이야, 노란 거. 이게.
왜 이렇게
반짝반짝, 그 햇빛 때문에 다 햇빛 받아서.
이거 안 봤잖아. 나한테 사진 이렇게 나와.
음. 음, 맛있다, 리조또.
엄마 다 먹었지만.
맛있다. 이게 안 뜨겁지? 준영이는 밥도 안 먹고 논다, 그치?
계속 안에 줄, 계속 안에.
계속 안에 있을 거야? 엄마는 물놀이 해야지, 그러면? 윤호는 거기 구경해, 엄마 물놀이 해야지. 어, 나비 있네, 아직. 나비 봐.
엄마 나비 잡아줘.
나비 봐.
엄마 나비 잡아줘 봐. 멈추면 내가 잡을게.
어, 왜 멈췄어?
하나, 이거 얼음 같아.
응.
얼음은 하얀이잖아.
<laughs> 얼음 같아? 응?
얼음은 하얀이잖아.
맞아, 얼음은 하얗지. 근데 너무 재밌다, 윤호야. 엄마는 여기 오니까 너무 재밌는데, 윤호는?
나도 재밌어.
<laughs> 재미.
살짝 재미없어.
왜 살짝 재미없어?
반반이니까.
자빠져서
음, 음. 다 먹어.
다 먹었어?
나 더 먹고 싶은데.
뭘 다 먹었어? 여기 이렇게 많은데.
된다.
응, 이만큼이나 많은데?
그러니까 나, 나 이거 다 먹고 또 먹으려 그랬죠.
응. 알겠어. 이제 배불러?
아니, 안 배불러.
안 배부른데 왜 다 먹었대? 그럼 더 놀 거야? 더 놀아? 그만 먹고 싶으면 그만 먹어도 돼.
아니, 더, 아니, 그, 그만, 그만 안 먹고 싶어.
응. 음.
더 먹고 싶어.
그래, 천천히 먹어, 윤호야.
먹고 싶어.
천천히 먹어. 괜히 욕심 부리지 말고.
어.
응.
아니, 국수는 뭐야?
응?
국수는 뭐야?
밥을 이미 많이 먹었는데 계속 더 먹고 싶은 거를 욕심 부리는 거야.
어머, 아니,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거 나오는 거.
응. 응. 그래, 그게 크림이야. 크림이랑 버터랑 여러 가지.
아, 근데 그 국물 같은 게 나오는 거.
음. 그게 촉촉해서 국물 같은 게 나오는 거야. 기름이야, 기름. 아! 예. 윤호야, 여기 카메라 봐봐. 윤호야, 여기 카메라 봐봐.
하진아, 신발 신고 일로 와봐.
아까 그거 물에 빠졌던 거 기억나? 이거 물에 뒤집어졌던 거.
하진아, 그거 굳이 얘기 또 할 필요 없어. 안 좋은 추억이잖아.
야, 야, 받아라, 받아라. 물 닦아서 던져버렸는데요. 던져버렸는데. 엄마, 내 물로.
삼촌 이제.
준혁아, 아까 그 노래 좀 불러줘봐. 아까 그 노래 불러줘.
이게 뭐야? 나, 나나, 나, 나 주세요 해봐.
<laughs>
더 크게. 나, 나 주세요. 아이, 그러지 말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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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세요. 해봐. 나, 나 주세요.
그럼 저거 무슨 씨에프 노래 같은데, 그치? 씨에프에서 어디 있지? 와.
아, 뭐야?
내가 아, 저기 잘하는데?
그렇지. 오.
하진아, 너 무슨 미국의 부잣집 아들 같아.
약간 친구들 초대해서 전용 풀장에 마당.
진짜 집에 가야 되는데 왜 집에 안 가지? 지금 가고 싶은데.
곧 자. 피곤하면.
아니, 안 피곤해.
안 피곤해?
아, 밥 먹으면서 사진 찍, 아, 사진은, 사진 찍는 거.
그래.
그러니까.
그러게 소리 나네?
시끄럽은 소리.
응, 그러게 소리 난다.
이, 이것도 사진 찍으라.
<laughs> 무거워.
보라색, 보라색은 아까 포도인 줄 알아서 포도, 포도 껍질 색인 줄 알았어.
응, 응, 응. 블루베리래, 블루베리.
내 폰 어딨어?
둘이 같이 앉아봐. 하진아, 옆으로 좀 가서 준혁이랑 같이 앉아.
드디어 같이 모였네요.
둘이 같이 앉아.
아유.
그만 먹어. 근데 고기 아까.